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 심령과 가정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핀란드의 국민 화가로 알려진 유고 진베르크가 1903년에 그린 상처 입은 천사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120년 전에 그린 그림인데 지금도 핀란드 국민들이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작품입니다. 먼저 천사를 보십시오. 흰옷 입은 맨발의 천사는 큰 상처를 입은 듯합니다. 혼자서는 움직일 수 없는 듯 들것에 앉아 두 손으로 들것을 꽉 쥐고 버티고 있습니다. 천사의 눈도 상처를 입었는지 두 눈은 흰 스카프로 동여매어 있고 왼쪽 날개 끝부분이 찢어져 새하얀 날개는 핏방울로 얼룩져 있습니다. 그의 옷자락이 땅에 떨어져 이렇게 쓸려가는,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 천사의 지금 상태가 힘든 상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천사를 데려가는 두 소년을 한번 보십시오. 앞에 가는 소년은 고개를 숙여 땅을 내려다보며 조심스럽게 인도합니다. 뒤에 가는 소년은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심각합니다. 그리고 뭔가 화가 난 듯합니다. 이 상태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그런 표정입니다. 불만이 가득합니다. 주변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그림 속 분위기는 매우 어둡고 무겁게 가라앉아 있습니다. 하늘은 회색빛이고 아래에 눈 덮인 산과 차갑게 얼어붙은 물, 호수인지 강인지 침울하고 슬픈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들판 군데군데 흰 꽃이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그루 버드나무 새 잎이 돋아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꽃과 버드나무는 치유, 부활, 재생을 상징합니다. 이 그림을 그릴 때 진베르크가 실제로 뇌수막염으로 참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긴 겨울 자기 투병 생활하면서 소망을 가지고 그린 그림입니다. 그러면서 그림을 그리며 본인도 회복되고 위로를 얻었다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생각에 빠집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이 질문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질문은 천사는 왜 이렇게 큰 상처를 입었을까? 누가 천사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천사는 선한 존재이고 힘 있는 존재인데 어떻게 이렇게 크게 다칠 수가 있을까?
사람을 돕는 존재인데 지금은 거꾸로 사람의 도움을 받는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천사처럼 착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들 가운데 이런 고난, 이런 상처를 안고 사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천사 같은 사람이 이런 고난을 만날 수 있을까? 이런 아픔을 겪을 수 있을까? 이런 상처 가운데 빠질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 자신을 비춰본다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정직하게 신실하게 사명을 감당하며 사는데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찾아오나? 내게 왜 이런 아픔이 찾아오나? 내게 왜 이런 큰 시련이 찾아오나? 그렇게 시험에 빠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살면서 받은 고난, 상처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고난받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그리고 어떻게 돕고 있습니까? 오늘 사도행전 본문 말씀에는 초대교회에 다시금 어려운 핍박의 상황을 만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미 스데반이 순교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교회가 어려웠지만 복음을 들고 이방 땅까지, 안디옥까지 나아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역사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선교 역사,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새롭게 펼쳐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나고 있을 때에 교회가 또다시 핍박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한 사람 야고보가 순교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제자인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고 순교 직전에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이 고난과 핍박을 견디고 이겨나갔을까? 오늘 성경 말씀에 그들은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이 고난을 이겨나가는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 본문 1절부터 3절까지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4절 함께 봉독합니다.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아멘. 여기 보시면 헤롯 왕이 등장합니다. 헤롯 왕이 야고보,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하나, 요한의 형제 그 야고보를 죽였다는 것입니다. 여기 헤롯은 누구인가? 신약 성경에 보면 헤롯이라는 이름을 가진 왕이 5명이나 등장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헤롯 대왕이 있습니다. 그는 믿음은 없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전을 건립하여 제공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헤롯 대왕이 죽은 이후에 그 아들이, 그의 손자들이 그 왕위를 이어가서 똑같은 이름으로 헤롯이라는 이름으로 불린 것을 성경에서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12장에 등장하는 이 헤롯은 헤롯 대왕의 손자입니다. 헤롯 아그립바 1세. 그는 할아버지를 꿈꾸며 나도 할아버지처럼 되고 싶다, 큰 왕이 되고 싶다, 그래서 유대를 잘 통치하고 싶다, 그런 야망이 있었습니다. 그 야망을 이루기 위하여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 싶습니다. 유대인들이 붙들고 있는 유대교 신앙에서 유대교 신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기독교인들, 그 기독교 지도자 한두 사람을 잡아 죽이면 유대인들, 극렬주의 유대주의자들, 그들의 마음을 얻고 싶다는 마음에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하나인 야고보, 교회의 지도자인 그를 잡아 처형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너무나 기뻐합니다. 좋아합니다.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이번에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수제자인 베드로를 죽이고자 마음먹었습니다. 그를 감옥에 가둡니다. 유월절 절기가 끝나면 처형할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 이루어지는 사건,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헤롯 아그립바 1세는 진리와 진리가 아닌 것, 불의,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기뻐하지 않는 것, 참과 거짓, 거기에 관심 없습니다. 오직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것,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는 것, 그리고 인기, 그리고 명예, 자기 권력을 유지하는 것, 거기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헤롯이라는 것입니다. 이 헤롯이 오늘 교회를 힘들게 합니다. 성도들을 위기에 빠뜨립니다. 여러분, 이것은 2000년 전에 있었던 그 당시의 상황만이 아니라 오늘의 상황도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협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시험도 있다는 것입니다. 헤롯이 등장합니다. 헤롯이 사람으로 등장하고 사건으로 등장하고 내 삶의 큰 걸림돌, 믿음을 내려놓게 만드는, 믿음을 흔드는 그런 헤롯들이 우리 안에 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에게도 고난이 있다. 믿지 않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믿음을 신실하게 지키는 사람들 가운데에도 고난이 있다. 이것이 오늘 사도행전 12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야고보가 죽임을 당하고 베드로가 옥에 갇히고 베드로가 순교하기 직전 그렇다면 과연 야고보나 베드로가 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위기, 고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의인임에도 불구하고, 거룩함에도 불구하고, 정직한 믿음의 길을 걸어감에도 불구하고 이런 고난, 이런 위기는 얼마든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때로는 빛, 밝은 역사도 있지만 어둡고 좁은 길도 다가오는 그런 우리의 인생길, 모든 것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역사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걸어가면서 사면초가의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다시금 되돌아갈 수도 없고 좌우도 막혀있는 상황. 여러분, 그때 우리는 종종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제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하나님, 제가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에 저에게 이런 상황을 만들어 주십니까? 이런 고난에 저를 던지셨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믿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을 걸어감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우리가 만나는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의인의 고난이 있음을 기억하라고. 여러분, 고난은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이 고난을 통하여 반드시 하나님이 선한 역사로 합력하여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기다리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고 살아가는 인생, 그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핍박 가운데 고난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면서 붙잡았던 믿음의 모습입니다. 야고보는 죽었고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다가 살아나왔으니 야고보가 베드로보다 더 큰 죄를 지었다, 하나님의 마음에서 벗어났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계획 속에 믿음의 사람들이 있고 믿음의 공동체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아는 어느 선배 목사님이 지난해 폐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검진을 받다 보니까 폐암 2기 진단을 받으셨어요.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항변합니다. 하나님, 저는 신실하게 목회했습니다. 저는 담배도 피우지 않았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왔는데 어찌 저에게 이런 병을 허락하십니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하나님, 그렇다면 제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때 하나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주신 말씀은 그냥 일상을 살아라. 내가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에 말씀을 전하고 새벽기도 인도하고 심방하고 상담하고 교육하고 주일날 예배 인도하고 말씀을 전했던 지금까지의 일상 그대로 지키며 일상을 살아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래, 존 웨슬리 목사님이 그러했던 것처럼 오늘 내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다 할지라도, 오늘 밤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오늘 내게 주어진 일과를 나는 신실하게 지켜가리라. 목사님이 그 말씀을 가슴에 품고 매일매일 전에 하던 대로 그대로 새벽기도 인도하고 심방하고 상담하고 그리고 목양에 힘썼어요.
그때 새벽에 주신 말씀이, 새벽에 전하는 말씀 순서가 아모스 2장이었습니다. 아모스 2장을 읽어보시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유대 백성들에게 벌을 내리시겠다는 그런 경고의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그럼 내게도 벌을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 아모스 말씀을 내게 주셨는데, 여러분 아모스의 약자가 암이거든요. 암 말씀을 내게 주셨는데 암 질병도 내게 주시는 것입니까? 처음에는 혼란스러웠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3장, 4장 쭉 읽어가면서 마지막 9장 11절에서 15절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요. 의미를 얻게 돼요. 이스라엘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키리라, 내가 회복하리라, 예배의 영성을 회복시키리라, 열매를 안겨주리라, 다시는 뽑는 일이 없으리라, 해치는 일이 없으리라. 회복의 말씀을 그가 받게 되면서 하나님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붙들어 주세요. 수술받기 전날까지도 말씀 전하고 수술받았어요. 그리고 회복되고 있어요. 지금도 일상의 삶을 살고 계세요. 여전히 새벽기도 말씀 전하시고 심방하시고 상담하시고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는 목사님. 우리 인생 가운데 뜻하지 않은 고난을 만날 때가 있어요. 오늘 헤롯이 등장하여 교회와 성도들을 힘들게 하고 죽음의 위기에 빠뜨리는 그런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분명히 있을 것을 믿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고난, 나에게도 고난이 있음을 내가 믿음으로 수용하고 주님 바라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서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 중심 가운데 다시 한번 자리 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요절 말씀 5절을 보실까요? 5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고 교회는 무엇을 했다고요? 교회는 기도하더라. 교회는 기도하더라. 여러분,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베드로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런데 교회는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하더라. 12절 말씀을 보시면 어디에서 기도했다고요? 마가의 집에서 함께 모여, 모일 수 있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믿음으로 기도하더라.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고난이 찾아올 때 나에게 찾아오는 고난, 또 이웃에게 찾아오는 고난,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찾아오는 고난을 만났을 때에 어떻게 했다고요? 교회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 메시지, 교회는, 성도는 고난을 만날 때마다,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그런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주시는 메시지예요.
기도를 회복해야 한다는 거예요. 믿음을 회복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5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여러분, 그들이 어떻게 기도했는가 그 말씀을 우리가 읽을 수 있어요. 5절 보실까요? 제가 마지막 부분부터 거꾸로 올라갑니다. 교회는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교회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간절히 기도하더라. 교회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데 그를 위하여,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하더라. 베드로가 하나님 빨리 나오게 해주세요. 헤롯의 마음이 바뀌게 해주세요. 그런 상황의 변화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베드로 붙잡아 주세요. 믿음을 지키게 해주세요. 담대하게 해주세요. 평안케 해주세요. 베드로를 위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열심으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기 한번 다시 정리해 보면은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대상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누구를 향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나머지는 다 내 생각하고 문제 생각하고 어려운 거, 세상 이야기, 그것으로 내 마음을 채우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으로 채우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내 심령을 채우는 거예요. 하나님을 집중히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능력으로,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지면 그 기도 가운데 크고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간절히 기도했다. 에크테노스라는 헬라어는 끊지 말고 잠깐 기도했다가 그냥 중단하고, 기도했다 중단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주의 뜻이 임할 때까지, 주의 응답이 임할 때까지 끝까지 쉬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는 것, 전심으로 기도하는 것, 격렬하게 기도하는 것. 여기 에크테노스라는 이 말은요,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 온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5장 7절에 보면은 히브리서 기자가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셨다 표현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하나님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 심한 통곡과 눈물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모습 기억하시죠? 정말 간절히 기도하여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를 응답해 주셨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합심하여 그들이 모일 수 있는 만큼 모여서 함께 기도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보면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고 하셨어요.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고 주님께 집중하여 기도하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두 명, 세 명, 가족이, 성도가 이웃과 함께 매달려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신다고. 여기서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자기 소원에 대한 표현이 아닙니다. 자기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비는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 붙잡고 하나님의 능력 의지하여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베드로, 하나님 뜻 가운데 살든지 죽든지 믿음을 지키게 해주세요. 평안케 해주세요. 승리하게 해주세요. 베드로를 위하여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기도에 대한 용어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두 가지를 꼽으라면 하나는 유케라는 말이고 또 하나는 프로슈케라는 말이에요. 유케라는 말은 어떤 말인가 하면 야곱이 고난 가운데 이렇게 피난 가다가 루스라는 광야에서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면 제가 다시금 돌아와서 여기서 예배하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약속하듯 서원하며 드리는 기도가 유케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 맞아요. 그런데 오늘 여기 5절에 나오는 교회가 기도했다라는 이 기도는 여기 프로슈케입니다. 이거는 나중심적으로 하나님 앞에 약속을 걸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저 감옥에 있는 베드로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기도하는 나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 중심으로 드리는 기도예요. 여러분 보시면 예수님 믿기 전에도 지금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도 기도하고 있어요. 다 나름대로 자기 대상, 기도의 대상을 삼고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소원 빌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기도하는 유케의 기도나 프로슈케의 기도는 모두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기도거든요. 그런데 성장하고 성숙된 신앙인은 여기 하나님 꼭 나에게 이렇게 해주세요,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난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서원하며 조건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조건 없어요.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 주세요. 내 삶을 다 맡기겠습니다. 저 베드로 하나님 붙들어 주세요. 하나님 뜻 이루어 주세요. 이것이 바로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성숙함으로 드렸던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보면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복음 듣기 전에 정화수 이렇게 한 그릇 맑은 물 이렇게 놓고 빌었잖아요. 하나님 건강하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들 잘 되게 해주세요. 근데 그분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이제는 정화수 앞에 놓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기도 내용을 보면 비슷한 것 같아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자녀들 잘 되게 해주세요. 덕 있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내용은 비슷한 것 같은데 두 가지가 분명히 달라요. 하나는 기도의 대상이 달라요. 전에는 물 떠놓고 그냥 하늘 바라보고 기도했는데 이제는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목적이 달라요. 전에는 나중심적이었어요. 내가 부자가 되어야 되고, 내가 건강해야 되고, 우리 집안이 잘 돼야 되는 것, 그래서 우리가 떵떵거리고 살아야 되는 것, 이런 마음이었다면 예수님 믿은 다음에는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으니 건강도 주세요, 재물도 주세요, 하나님 은혜도 주세요, 우리 가정이 믿음의 가정 되게 해주세요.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허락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며 기도합니다. 그 뜻 이루어 주실 때까지. 여러분 금식기도 해보셨죠? 철야기도 해보셨죠? 정말 내 문제가 심각하고 이 문제 내 힘으로는 안 돼요, 세상의 힘으로 안 돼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요? 금식하며 기도하잖아요. 지금 밥 먹는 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음료수 마시는 게 문제가 아니야. 이 문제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을 주실 때까지, 은혜를 주실 때까지, 평안을 주실 때까지 그렇게 집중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을 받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겠습니다. 그런 기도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6절 말씀 보실까요? 그렇게 기도했어요. 성도들이 기도했어요. 베드로는 무엇을 했을까? 6절 제가 봉독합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여러분, 이 상황을 한번 그려보세요. 내일이면 이제 스데반 순교한 것처럼, 야고보 순교한 것처럼 내가 죽어요. 그런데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감옥에서 무엇을 했다고요? 근심 걱정 염려하면서 이제 어떻게 하나 인생 정리하고 한숨 쉬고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잤다는 거예요. 깊은 단잠에 빠졌어요. 비결이 뭘까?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거든요. 생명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그리고 이 고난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기도합니다. 내 삶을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내가 다 맡깁니다. 믿음으로 맡길 때 평안이 찾아오니까 깊은 잠을 잘 수 있었다는 거예요. 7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여기 6절에 그 전날 밤에, 7절에 홀연히 갑자기 하나님의 사자, 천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잠자고 있는 베드로를 흔들어 깨웁니다. 아마 깊은 잠 자는 것 같아요. 흔들어 깨워요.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리고 오늘 여기 7절 마지막 부분에 일어났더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묶여있는 것들이 풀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8절 말씀 보실까요? 8절에 보시면 천사가 말합니다. 띠를 띠고 신을 신고 겉옷 입고 나 따라오라고. 10절에 보니까 가는 곳마다 닫혀있는 철문, 쇠문이 자동문처럼 열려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도하는 사람에게 또 중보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묶여있는 것 풀어주시고 닫혀있는 것 열어주시는 역사로 오늘 베드로의 인생 여정을 다시금 펼쳐주시는 것을 우리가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여기서 세 번째 우리가 붙들어야 할 메시지가 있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나의 문제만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중보 기도할 때에 그 형제, 자매, 그 가정, 그 교회, 그 민족까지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역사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믿음으로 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살아야 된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오늘 주시는 메시지예요. 여러분을 지금 묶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꽉 붙잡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붙들고 있는 쇠사슬이 무엇입니까? 기도할 때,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에, 주님께 집중할 때 여러분들을 묶고 있는 것들이 경제적인 문제든지 인간관계든지 건강의 문제든지 어떤 삶에 닫혀있는 문제들 풀어주시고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C.S. 루이스가 지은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와요. 거기 스크루테이프는 대장 마귀입니다. 대장 마귀가 졸병, 신참 마귀에게 교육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믿음의 사람을 낙심하게 할지, 믿음에서 벗어나게 할지, 유혹에 빠지게 할지, 그거를 교육하는 교과서 같은 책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딱 한 가지만 하면 된다. 신앙인들에게 기도만 하지 않게 하면 그들은 저절로 무너진다. 공동체가, 믿음의 공동체가 기도만 하지 않으면 그 공동체는 힘을 잃어버리게 된다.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신앙인들로 하여금 기도 없이 신앙생활하게 만들어라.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도가 그냥 하루에 몇 분, 그냥 일주일에 몇 분 잠깐 하고 그냥 밥 먹듯이 먹고 하나님 앞에 눈도장 찍고 신앙생활하는 것 아닙니다. 호흡과 똑같은 거거든요. 날마다, 사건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감사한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주의 능력을 받는 거예요. E.M. 바운즈 기도의 선지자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장비를 구입해야 합니다. 프로그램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조직을 정비해야 합니다. 새로운 방법으로 목회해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가 성장하고 성도들이 성장합니다. 많은 눈에 보이는 것들에 많이 집중하는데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방법은 동일합니다. 기도의 사람을 통하여, 기도하는 사람을 통하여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구원과 회복의 역사가 지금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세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구원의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을 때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기도에 대해서 배우는 것에 머물지 말고 무릎 꿇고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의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기도에 대해서 아는 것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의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구약의 히스기야 왕 있죠. 병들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15년 생명을 연장받았던 왕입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왕이에요. 그런데 열왕기하 20장에 그 사건이 나오는데 18장 19장에 더 귀한 사건이 나와요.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18만 5천 명의 대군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와서 히스기야 왕한테 선전포고합니다. 포고문 보내요. 편지 보내요. 항복하라. 이 편지를 가지고 히스기야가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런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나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붙들어 주세요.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했는데 그날 밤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18만 5천 명이 그냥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다 멸망당합니다. 심판하십니다. 우리 힘으로는 안 돼요. 우리 군대로도 안 돼요. 세상의 힘으로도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아픔, 상처, 문제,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제목들 주님 앞에 맡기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역사, 이번 한 주간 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성령의 사람이었어요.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오늘 우리가 사모하는 교회, 사모하는 가정, 사모하는 성도의 삶, 하나님 우리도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이 풀어주시는 역사를 체험하며 간증하는 인생으로 이끌어달라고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